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아틀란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 부동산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어디 나와 있게요? 여기 진짜 너무 이뻐요. 여러분, 이렇게 사랑스러운 집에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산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렇게 살도록 노력해 보세요. 여러분, 저희 같이 집 구경해요. 자, 제가 이제 지금 현관으로 들어왔어요. 현관 오른쪽으로는 사실은 지금은 오피스지만 어디일까요? Garage죠, garage. 이쪽으로는 이 층인데요. 먼저 일 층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미치게 이쁜 주방 좀 보세요. 여러분, 이런 주방에 있으면 조금 시건방 떨면서 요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안 그래요, 여러분? 여기 특이하다면 특이한 게 여기 이제 보세요. 쫙 요 이어지게 이렇게 설치로 이렇게 했죠. 설치로. 이렇게 끝까지 했어. 그러면 요만큼 더 썼잖아. 그럼 뭐겠어? 돈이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하니까 한 원통짜로 보여서 조금 좀 럭셔리하게 보이죠? 자, 요거 이렇게 backsplash 이거요. 비싼 겁니다, 여러분. 비싸. 여기 만져보니까요, 질감도 느껴지고, 그죠? 독특하죠? Backsplash를 끝까지 쫙 뽑아내요. 아주 깨끗합니다. 요즘에 뭐 이렇게 이게 천장이 얼마나 높은지 보시면 아시겠죠? 저기 엑스트라 캐비넷 있어요. 물론 저건 옵션이긴 하지만 저렇게 높을 수 있다는 거. 사다리 놔도 안 닿을 것 같아. 그냥 데코레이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쁘죠? 이쪽에 전자레인지하고 오븐이 있고요. 이쪽 캐비넷만 지금 컬러가, 어머, 똑같은 컬러인데 I'm sorry. <laughs> 컬러가 좀 독특하다, 그죠? 베이지풍이야. 그러니까 바닥은 약간 베이지고요. 저 위에는 화이트야. 여러분 보셨죠? 여기는 또 베이지야. 여기저기 포인트를 줬네요. 근데 약간 둘 다 내추럴 컬러이기 때문에 불편한 색은 아니에요. 이뻐요. 그죠? 자, 여러분, 아, 참 이쁘다.
지금 이게 end unit이다 보니까 뭐가 있다고요? 창이 있죠. 그죠? 저쪽에도. 근데 end unit이 아니라면 창이 없겠죠. 그래서 사실은 end unit이 비싼 거예요. 이 거실 좀 보세요, 여러분. 여기 양쪽에도 조그만 창문 여기 낸 거 너무 귀엽죠? 그래서 요거. 이제 요즘은 이런 벽장식은 없으면 안 돼. 이건 완전 트렌드야. 그죠? 이런 벽장식은 기본입니다, 여러분. 창도 그냥 이, 보세요. 이쪽이 그냥 뒤가 그냥 완전히 창하고 도어라서 얼마나 밝습니까? 여기도 여지없이 마르르만 있는 하얀색 패브릭 소파. 그죠? 아, 이뻐. 이쁘죠? 여기 이제 따로, 따로 다이닝이 있는데, 뭐, 손님 초대하고 그러면 여기 breakfast countertop하고 여기서 이제 같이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죠, 여러분? 어, 여기는 또 통짜야. 너무 좋다. 이 벽에 포인트 색깔 준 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요것도 사실은 별게 아니잖아요. 이런 거 그냥 아이케아나 홈디포에 가도 이런 거 기가 막히거든. 요거 한 삼 단 정도다. 그러면 오십 불씩 백오십 불이면 이렇게 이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벽에 이렇게 한번 포인트 작업 해보세요. 드릴질이 어렵다고요? 여러분 드릴 엄청 쉬워. 누르고 낑 하면 들어간다고. 쉽다고 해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여러분? 자, <laughs> 제가 이제 여기 문을 통해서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여러분, 어, 너무 코지하다. 너무 아담한데 코지하다는 느낌. 여기는 이제 round table을 줬고, 여기 이제 소파를 줬는데, 지금 꽃가루가 장난 아니다 보니까 마루롬을 여기 청소할 시간이 없었나 봐. 바닥 보세요. 아, 타일이 멋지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여기 그냥 시멘트로 안 하고 이렇게 타일로 문양 준 것도 약간 고급스러우면서 좀 이쁘죠? 여러분 어때요? 시멘트보다 훨씬 좋잖아. 그죠? 괜찮죠? 여러분 이 층으로 올라갈 텐데 여러분 놀랄 준비하세요. 이 층은 더 놀랍다고요. 자, 여러분 제가 올라왔어요. 여러분 특이한 거 발견하셨어요? 발견해야지. 이 정도면. 써니랑 지금 얼마나 봤어 집을. 자, 여기 보세요. 이게 쇠입니다. 이 쇠로 되니까 어때요? 훨씬 더 컨템포러리해 보이죠? 훨씬 모던해 보이잖아. 어때요 여러분? 어우, 참 이쁘다. 여기 작은 공간에 이렇게 레더랑 이렇게 ottoman 놓은 거랑 이 보세요 여러분. 제가 그때 페인트 색칠하는 거 가르쳐줬죠? 테이프로 작업해서. 와, 색깔 배합을 그냥 몇 개에서 색칠했을 뿐인데 띠벽지 같이 보이죠? 너무 이쁩니다. 왜 이렇게 이쁠까요? 자, 여기에 있잖아요. 자, 이 double vanity가 있는 욕실입니다. 여러분, 저기 한번 봐보세요. 저기 봐봐.
보세요. 타일. 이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타일 여기에다 가운데 포인트로 이렇게 했잖아요. 뭐 요거는 이제 가격이 싼 거야. 사실 요거 한 장당 일 불밖에 안 한다고. 한 일 불 구십칠 맥시멈. 요게 비싸. 그러니까 싼 거랑 비싼 거를 절묘하게 배합을 했죠. 이쁘지 않나? 너무 이뻐요, 여러분. 자, 요 두 vanity를 쓸 수 있는데 여기에 두 방이 있겠죠, 당연히. 자, 한 방은 비었네요. <laughs> 자, 자, 여기. 여기 볼까요, 여러분? 아, 여기 진짜 창이 여러분 눈치 채셨을 거야. 상당히 이게 와, 넓어. 넓다 보니까 너무 환하죠. 참 환하다, 그죠? 하, 봄입니다, 여러분. 청춘은 봄이요. 어때요, 여러분? 어머, 너무 안 어울리는데? <laughs> 나한테 노란색 지금 되게 안 어울리죠? 옷하고. 근데 진짜 봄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제가 써봤어요, 여러분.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뭐 포인트로, 그죠? 테이프 붙여서 가운데만 이렇게 headboard 위쪽으로만 색칠을 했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 <laughs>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계단을 올라와서 이제 이쪽으로 오는 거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어머, 나 이거 진짜 강아지인 줄 알고 맨날 놀랍니다, 여러분. 이거 짝퉁 강아지인데 너무 진짜 같지 않아요? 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있으면서 여기도 어떻게 했어요? 포인트로 그냥 여기다가 색칠밖에 안 한 거야. 근데 얼마나 기가 막히게 이쁘지 않아요? 세탁기를 이렇게 놓고 요 밑에다가 강아지 잠자리 해놓은 거 좋다. 코지하고. 어때요? 자, 이쪽으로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요, 여러분, 안방이에요. 안방, 안방 어때요, 여러분? 안방, 오너 스윗이죠. 한번 돌아볼게요. 어때요, 여러분? 여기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발코니도 있어. 너무 귀엽잖아. 귀엽지 않나? 자, 이 발코니 한번 나가볼까요? 어, 여러분, 여기서 진짜 두 부부가 담소 나누면서, 그죠? 여기 또 어떻게 모기장 쳐놨어. 얼마나 좋아. 타운홈도 이렇게 충분히 이쁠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여러분? 참 깨끗하죠? 자, 이 안방에서 이렇게 나가서도 즐길 수 있고, 야외 느낌을. 자, 여기 벽에. 이거 물론 엑스트라긴 하지만 이 벽 한편에 이렇게 해놓은 거 어때요? 괜찮죠? 빌트인 옷장, 이게 뭐야, 빌트인 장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는 이렇게 서랍장 놓고 티비 놓으니까 완전히 그냥 월로 빌트인 한 것 같잖아. 이쁘지 않나? 뭐 이것도 너무 특이하지 않아? 이거 그냥 러그를 안에다 놓고 이렇게 만들었어. 이런 거는 파는 게 아니라 여기 디자이너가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서 하는 거래요. 왜 이렇게 똑똑한지 몰라. 너무 이쁘죠? 티비 보고, 와, 침대도 좋다. 아, 침대도 그냥 스르륵 잠이 올 것 같아. 그죠? 이렇게 탁 그래서 이렇게 놓더라고. 쿠션도. 인테리어 디자이너들은. 침대 양옆으로 창도 있어서 귀엽죠?
여러분, 여기가 타일이 상당히 넓죠? 여기가 좁지 않아. 통로가 답답하지 않게 돼 있죠. 아, 여기 봐. 색깔도 너무 이쁘다. 베이지로 내추럴하게, 그죠? 이 타일 바닥색하고 맞췄어. 요즘에 이게 금, 금도 아닌 것이, 브론즈도 아닌 것이, 실버도 아닌 것이 이렇게 애매모호한 색이 있는데 참 이쁘더라고요. 이뻐. 그죠? 이쁘죠? 여기 이렇게 색깔 맞춰서 골드로 포인트 줬잖아. 이쁩니다, 여러분. 어, 너무 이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뭔가 깨끗한 느낌? 이 벽도 지금 포인트로 그냥 색깔 하나만 칠했을 뿐인데 너무 이뻐. 저 등도 이쁘다. <gasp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이 타일에 이 바닥 타일하고 저 벽 타일 맞춘 거 보세요. 어, 이런 센스는 어디서 나온다는 거지? 막 이 바닥을 여기 양쪽으로 바닥을 했죠. 그죠? 여긴 또 매, 색깔 매치했지만 작은 거. 이 벽 월 보세요. 여기 마감 없이 이렇게 처리해서 좀 더 깨끗하게 fully 그냥 하나로 보이게끔 했고, 여러분 소개합니다. 이 옷방까지도 타일을 이어갔어. 그러니까 한 공간으로 이어지는 느낌으로 준 거죠. 옷방도 너무 좋죠? <laughs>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이런 얘기야. <laughs> 여러분 너무 이뻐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위로해주지? 이런 집에 살면 외로울 틈이 없을 것 같아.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더 한번 깜짝 놀라실 것은요, 여기에 삼 층이에요. 제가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laughs> 제가 삼 층에 올라왔어요. 여러분 <laughs> 어때요? 아, 여기도 쇠로 하니까 좀 뭔가 새롭다. 그죠? 여기는 사실은 attic인데요. 충분히 공간이 있어서 여러분이 여기다 방을 만들어도 되고 뭐 만들어도 될 만큼 넓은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뭐 옷장이고요. 여러분 구경 왔어요. 구경 왔어요. 너무 이쁘죠? 여기는 특징은 그냥 페인트로 월 장식을 기가 막히게 했네요. 그죠? 중간중간 이렇게 페인트만 했을 뿐인데 어쩜 이렇게 이쁘게 감각적으로 했죠? 사선으로도 하고 색깔 배합도 기가 막혀. 아, 이렇게 감각이 좋은 거야. 이 커튼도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가 어, 이쁘네요. 이쁘죠? 어, 참 이쁘다. 이 초록색 소파, 이 베이지 색과 이 그레이 컬러 너무나 완벽한 컬러 매치다. 너무 좋잖아. 이 티비를 두 개나 놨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너무 이쁘죠? 요즘엔 다 로프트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round table 하나씩 놨더라고. 이뻐요. 여기에 사실 화장실도 있어요. 하프 화장실. 그러니까 뭐 여기서 완벽하게 지내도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 full bath를 넣는 것도 옵션이라서요. 여기 손님방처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 약간, 약간 루프탑 느낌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너무 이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집 구경 잘 하셨죠? 사실 townhome인데요. 이렇게 이쁠 수 있습니다. 여러분, townhome에서 여러분이 좋은 건 뭐예요? Gardening 다 해주고, 그죠? Security 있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완벽하고요. 그다음에 산책로도 있고 공원도 있고 다 있어요. 이 주변이 어, 알파레타 라즈웰의 중심부예요. 교통도 너무 좋고요. 뭐 일, 이 분만 드라이브 하셔도 그냥 도심입니다. 기가 막힌 위치입니다. 여기 쇼핑센터도 아주 가깝고요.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거나 이메일 하셔도 되고요. 제가 자료를 다 갖고 있습니다. 이번 달 사월 안에 한 네 개 정도가 release 될 건데요. 여기는 선착순, first come first serve입니다. 여러분, first come first serve. <laughs> 여러분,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너무 이쁘니까 구경하고 싶으실 때 연락 주시고요. 애틀랜타에 써니유 만나러 오세요. 제가 언제든지 welcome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오세요, 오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써니였어요. Bye. See you later.